자, 이번 시간에는요, ASP.NET Web Form의 데이터 컨트롤 중에서 차트 컨트롤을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데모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일에 새로 만들기 프로젝트를 하겠고요. 프로젝트를 하나 웹 애플리케이션으로 ASP.NET 4.6을 사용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젝트 이름은 dev 접두사 붙이고 차트 컨트롤이라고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dev chart control이라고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empty로 주고요. 뭐 web form 관련된 참조 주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여러분들 이제 프로젝트에서 차트를 사용하기 위해서는요, 차트 컨트롤을 여러분들 이제 사용할 수 있게 지정이 이제 돼야 되는데요. 기본적으로 이제 empty로 프로젝트 만들게 되면요, web.config 파일에 차트를 사용할 수 있는 어떠한 정보도 들어있지 않습니다. 참고적으로요. 차트를 사용할 수 있는 어떤 정보도 들어있지 않기 때문에 차트 컨트롤이 실행이 안 돼요. 그러면요, 한번 차트 컨트롤 사용할 수 있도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web form을 하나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폼 이름은 form chart control, dev chart control, form chart control 이렇게. 자, web form을 하나 만드는데요. 여기서 이제 주의하실게요. 차트 컨트롤 만들 때는요. 자, web.config 파일에 기본값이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근데 차트 컨트롤 만들 때는 디자인 모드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뭐 이제 정확히는 저도 이제 모르겠는데요. 버그일 수도 있는데요. 소스 모드에서 하게 되면 관련된 게 다 안 만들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디자인 모드로, 즉 차트 컨트롤 등록할 때는요. 이쪽으로 오고 잠시만요. 창에서 새 세로 탭 그룹. 상관없겠다. 자, 이렇게 이제 그 디자인 모드로 차트 컨트롤을 처음에 등록하게 되면 디자인 모드에서 등록을 하셔야지 web.config 파일에 차트 컨트롤 관련된 정보들이 들어옵니다. 자, 그럼 데이터 컨트롤 중에서 차트 컨트롤을 드래그해서 떨어뜨려 놓도록 하겠습니다. 드래그해서 떨어뜨려 놓으면요. web.config 파일을 잘 보세요. 아, 예. web.config 파일 보셨나요? 굉장히 많은 어떠한 관련된 기능들이 추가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 주셔야 돼요. 그러면 web.config 파일에 차트 컨트롤 관련된 뭐 chart image handler 라든가 data visualization이라든가 이런 항목들이 추가가 돼요. chart image handler, chart image, 뭐 data visualization 얘네들 이제 관련된 항목이 이제 자동적으로 이제 추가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고 나면 이제 차트 컨트롤을 여러분들 프로젝트에서 사용을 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차트 관련된 어떠한 그 이제 확장 이제 데이터 visualization 관련된 어떠한 이제 assembly도 자동으로 추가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자, 그러고 나서 이제 마우스 오른쪽 버튼에 추가 이제 브라우저에서 보기 하게 되면 실행이 된다라는 거죠. 요거는 요 방법으로 하셔야지 에러가 나지 않고 정상적으로 실행이 돼요. 현재는 이제 어떤 차트 모양도 꾸미지 않았기 때문에 출력이 되지 않고요. 자, 이제는 이제 소스 보기. 그러니까 차트 등록할 때만 처음에만 어디에서 디자인 모드에서 해 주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자, 그러고 나서 여기서 이제 한번 첫 번째로 차트는 여러분들이 차트 관련된 컨트롤도 이렇게 만들어지는데요. 그래서 차트 관련된 거는 첫 번째로 선언적 방식으로 어떤 차트에 대한 모양을 만들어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 이런 모양이죠. 자, 이렇게 하고 나면 뭐 이제 차트에다가 시리즈 섹션 하나 만들고 column chart 타입으로 국어, 영어, 수학 점수를 넣어놨다면 이제 90점, 100점, 95점짜리 어떤 데이터 포인트가 만들어지고요. 자, 기본 모양 이렇게 만들고 바로 한번 실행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 실행시키니까 국어, 영어, 수학 점수에서 국어 이제 90점, 뭐 이제 100점, 95점짜리 이렇게 모양이 하나 만들어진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 요거는 좀 처음에는 익숙하지 않아요. 예, 그렇지만 차트를 많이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만들어 보다 보면 얘네들 코드가 약간 눈에 들어오는데요. 일단은 처음에는 차트를 디자인 모드에서 등록을 해놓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이렇게 여러분들이 선언적으로 구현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또는 이제 이번에는 프로그램 방식으로 한번 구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프로그램 방식으로 구현하기 위해서 차트 컨트롤 하나 더 등록을 해놓고요. 그래서 이제 프로그램 방식으로 하는 거는 뭐 차트 두 번째 차트를 만들었는데 그냥 시리즈 섹션과 chart area만 만들어 놨고요. 이렇게만 만들어 놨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 F7번 눌러서 code behind 파일로 들어가세요. 자, page load 할 때 차트를 그려주는 뭐 display chart라는 이름의 method를 따로 빼고 display chart를 호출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고 나서 namespace 하나 추가, 컨트롤 점 엔터 해서 위에다가 시스템하고 system.web.ui.data visualization.charting이라는 이름의 namespace 안에 있는 시리즈 차트 타입을 지정해 주고요. 그래서 이렇게 지정해 주시면 차트 타입은 column, 뭐 column 또는 원, 뭐 pie chart 굉장히 많이 있겠죠. 그래서 그 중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게 column 차트니까 column 차트로 만들고 X 이제 국어 이제 XY 여러분들 이제 잘 보시면 돼요. 그래서 XY add XY를 사용해서 국어에다가 90점, 영어에다 100점, 수학에다 95점 이렇게 표시를 해준다라는 거죠. page load 할 때. 그러면 차트 그려진다라는 거죠. 이렇게 두 번째 차트에다가. 자, 그러고 나서 이제 마우스 오른쪽 버튼에 브라우저에서 보기에서 다시 한번 실행시켜 보면 이제 두 번째, 첫 번째 차트, 두 번째 차트가 똑같은 내용을 하나는 선언적 방식으로 하나는 프로그래밍 방식으로 이렇게 구현을 해 줬다라는 거예요. 내용은 똑같습니다. 이거에 대한 모양은 뭐 이제 다 꾸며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도 차트를 굉장히 많이 사용했던 이제 경험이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웬만한 모양은 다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뭐 이거는 뭐 제가 뭐 이제 많이 이제 종류별로 다 사용을 해봤기 때문에 뭐 한 개 페이지에 수십 개의 차트를 그려내는 이제 예전에 프로젝트 같은 경우를 이제 한 기억이 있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많이 차트를 사용을 해보고 뭐 이제 뭐 여러분들이 뭐 엑셀 같은 기능에서 사용되는 어떤 차트 모양을 대부분 구현을 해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러한 차트 내용에 대해서 다 설명하는 거는 이제 쉽지 않고요. 그러다 보니까 링크를 하나 여러분들한테 제공을 해드릴게요. 그래서 시간 나실 때 여러분들이 여기 링크에 들어가셔가지고 지금 요 링크로 들어가시면 차트 컨트롤에 대한 좀 오래된 링크이긴 하지만 차트 컨트롤에 대한 더 많은 정보를 여러분들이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번 시간에 간단한 데모는 이렇게 이제 선언적으로 차트를 한번 그려보고요. 프로그램적으로 한번 그려봤습니다. 그렇지만 이거에 대해서 나는 파이 차트를 그린다든가 어떠한 다가 이제 약간 3D 효과를 주고 싶다, 차트에다 어떠한 레이블을 표시해주고 싶다, 범주를 표시해주고 싶다 등등의 추가적인 기능들은 아쉽지만 일단은 이 링크를 여러분들이 참고를 해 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관련된 어떤 이제 article들을 더 살펴보시고요. 그리고 역시 검색을 통해서 더 많은 정보를 여러분들이 살펴보셔야 된다는 것은 여러분들한테 이제 말씀드리고요. 자, 일단은 선언적 방식과 프로그램적 방식으로 이렇게 차트를 두 개를 동일한 차트를 그려보는 과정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고요. 코드 잠깐 다시 볼게요. 이렇게 뭐 요 정도 레벨로. 그래서 요거를 여러분들이 몇 번 이제 연습을 이제 직접 만들어 보셔야 돼요. 타이핑 해보시고 column 차트 한번 만들어 보시고 뭐 이제 바 차트, 뭐 파이 차트 등의 이제 차트를 만들어 보시고요. 그 다음에 요 경로에 가셔가지고 또는 구글 검색 엔진을 통해서 더 많은 정보를 이제 여러분들이 검색을 해보시면 된다라는 거. 일단은 제시는 여기까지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드는 자, 제가 80자 코딩이니까 Shift Tab, Shift Tab, Shift Tab, Shift Tab, 아, Control Z까지. 네, 요 정도까지만 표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 선이 80자거든요. 참고적으로 저는 요 정도만 늘리고요. 그리고 register 지시문에 관련된 정보, 어셈블리 정보 이렇게 추가가 되네요. 네, 이렇게 namespace 추가. 뭐 요거는 이제 어쩔 수 없네요. 요거는 땡겨지지도 않네요. 예, 이 정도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됐고요. 링크도 여기만 땡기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실행, 마우스 오른쪽 버튼에 브라우저에서 보기. 이렇게 선언적 방식, 프로그램 방식, 그리고 추가적인 링크는 이 링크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차트에 대한 정보를 더 살펴보시기를 권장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뒤에서 이제 제가 어떤 강의를 통해서 뭐 이제 web form에 여러 가지 차트를 그리는 거에 이제 뭐 이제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그때 직접 타이핑 레벨로 보여드리겠지만요. 일단은 이번 시간은요, 이렇게 제 미리 준비해 놓은 거를 차트를 그려주는 방법까지만 여러분들 설명드리고요. 주의하실 거는 처음에 여러분들 그 차트 관련된 기능은 web.config 파일에 어떤 정보가 들어가야 된다는 거. 근데 이 정보는 여러분들이 직접 타이핑하는 것보다는 어디에서 어떤 web form 만들고요. 반드시 디자인 모드에 가서 드래그해서 떨어뜨려 놓으시면 자동적으로 web.config 파일에 얘네들 항목이 만들어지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해 두시고요. 그 방법으로 차트를 등록을 해 주시길 이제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차트를 그리는 방법에 대한 내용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